다시 사회의 건전한 구성원으로 무너진 삶을 복원하는 동행.
면허구제는 모두다행정사.
안녕하세요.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음주운전 면허 취소 구제와 관련해 직업별로 필요한 자료를 설명드리는 코너입니다. 면허가 취소가 돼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중에 전문가를 선임하면 좋겠지만 그럴 비용이 없거나 또는 확률이 적다는 분석에 망설여지는 분들을 위해 나홀로 행정심판 또는 이의신청을 준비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살면서 어찌 될지 모를 내일을 대비하기 위해 우리는 질병, 사망, 화재 등 다양한 보험을 들곤 합니다. 매달 납부해야 하는 보험료 부담이 큰 만큼 내 상황과 사정에 맞는 보험을 컨설팅 받아야 하는데요. 이를 돕는 사람을 보험 설계사라고 합니다. 계약이 성사되어야만 수입이 생기는 구조인 보험 설계사에게 고객 한 명 한 명은 너무 소중한 자산입니다. 때문에 보험 컨설팅이나 각종 상담, 판촉 행사 등으로 보험 설계사의 이동은 하루에도 수차례 반복되는데요. 그렇기에 면허가 더없이 소중한 보험 설계사의 구제 준비 과정을 이번 시간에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험 설계사로서의 자격이 있고 해당 업무를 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려줄 자료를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보험 설계사 등록증명서가 가장 대표적인 자료입니다. 이외에도 회사에서 발급받은 위촉증명서 등 자료가 있다면 추가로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의뢰인님이 어디에 근무하고 계신지를 보여줄 수 있는 재직증명서가 필요합니다. 회사 소속으로 근무하시는 경우도 있고 개인 팀에 소속되어 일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부분은 직업에 대해 어필할 때 상황에 맞는 전략을 모색해드리고 있으니 상담 시 소상하게 일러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급여에 대한 내용을 볼 수 있는 자료가 필요한데요. 급여 내역서 및 수수료 지급 명세서가 있습니다. 고객을 만나는 한 건 한 건이 수입이 되는 구조를 보여줄 수 있기에 면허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데 좋은 자료가 됩니다. 덧붙여 이동이 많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하이패스 영수증이나 주유 영수증, 고객 미팅과 관련된 식사, 음료 영수증도 첨부해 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이렇게 보험 설계사로 일하시던 의뢰인님은 구제에 성공할 수 있었고 고객과의 만남이 지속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이버 TV나 유튜브에서 모두다행정사를 검색하시면 더욱 많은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모두다행정사 네이버 카페에 어떤 질문이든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최대한 자세하게 답을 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카페 질문 게시판을 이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 수많은 사람과 그 가족이 음주운전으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 음주운전도 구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중한 범죄에는 중한 처벌을 주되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음주운전자도 한 가정의 가장이자 소중한 삶을 이어가야 하는 평범한 우리 이웃인 까닭입니다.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저는 모두다행정사입니다.